안녕하세요, 쑤위리입니다. 네, 오늘 제가 왜 이렇게 예의 없는 <laughs> 얼굴로 카메라를 켰느냐, 제가 이, 삼 주 전부터 스킨케어를 바꿨거든요. 근데 어떻게 눈치를 채시고 에스엔에스 디엠이나 아니면 유튜브 댓글로 스킨케어 어떻게 하냐, 피부관리 방법 좀 알려주세요 하는 구독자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사실 별거는 없지만 제가 스킨케어 루틴이랑 세안법부터 꼼꼼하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예의 없는 민낯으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음, 그래서 와, 어떡해. 네, 네. 얼굴이 <laughs> 자다가 일어나서 머리, 와, 머리도 안 감고, 네. 아, 맨날 머리 안 감고 이렇게, 이렇게 막 하고 하는 유튜브가 또 있나? <laughs> 네. 어쨌든 아, 제가 난시가 너무 심해서 렌즈를 착용하고 시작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세안법부터 한번 가볼까요? 고고. 제가 겨울철에는 특히나 각질 관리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막 겨울에 그 건조한 찬바람이랑 그 뜨거운 히터바람을 막 연속으로 맞잖아요. 그럼 피부가 자극이 너무 돼서 어쩔 수 없이 죽은 각질이 많이 생기고 음, 자극이 될 수밖에 없어서 저자극 제품 그리고 각질 관리 이 두 가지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는 편입니다. 사실 화장을 하고 클렌징부터 알려드리고 싶은데 지금 이제 막 <laughs> 일어나가지고 화장을 못했으니까 이, 이걸로 얼굴에 화장을 했다 치고 한번 클렌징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지속력에 좋다는 맥 제품을 얼굴에 발라줍니다. 클렌징 할 때도 역시나 각질이 좀 잘 될 수 있게 패드 제품을 사용하는 편인데요. 특히나 겨울철에 사용하는 편입니다. 약간 이렇게 간단한 메이크업을 했을 때는 이렇게 클렌징 패드로 지워주는 편이고요. 좀 약간 강한 메이크업 했다 하면 저 이 티스팁 오프 오일로 좀 속까지 지워주는 편인데 약간 귀찮을 때 술을 막 엄청 먹고 들어왔을 때는 그냥 클렌징 패드만 하고 자는 편이에요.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클렌징 패드로 얼굴을 닦아준 다음에 메이크업이 다 지워졌으면 아까 클렌징 오일로 한 번 더 좀 꼼꼼하게 지워주고요. 이거 너무 유명해서 다들 잘 아실 것 같은데 이 센카로 거품을 엄청 많이 내서 세안을 해줍니다. 헛! 안 감은 머리를 이렇게 묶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세안을 합니다. 네, 손을 깨끗이 씻어주고 그 다음에 얼굴을 씻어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거품을 냈으면 이렇게 피부를 밀지 않는 게 중요해요. 피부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그냥 거품으로 어, 이렇게 뭐 거품으로 닦아준다는 느낌? 이 코볼이랑 아, 자꾸 날 보게 되네. 너무 못생겨가지고 <laughs> 어떻게 나오나 하고. 그래서 이렇게 좀 동글동글하게 모공, 모공 속을 청소할 수 있게 이렇게 피부는 밀지 않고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물 세안을 엄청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한 삼십 번 정도? 아, 그리고 저는 수건을 안 쓰는데, 수건을 안 쓰는데, 수건 안 쓴 지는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중학교 때부터였으니까, 중학교 때 그 티비에 어떤 엄청 동안 피부를 가지신 분이 수건을 절대 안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리 깨끗이 빨아도 어, 그런 진, 진먼지 진드기, 뭐 그런 눈에 안 보이는 세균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피부 모공을 막으면 음, 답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진짜 충격을 받고 지금까지 십 년째 수건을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물을 털어내줄게요. 물을 턴 다음 각질 제거. 그래서 똑같이 토너 패드를 이용해 줄게요. 마찬가지로 피부를 밀지 않고 최대한 그냥 겉에 살짝 이렇게 토너 패드로 피부결을 정리를 해줬습니다. 제가 아침에 정말 막 머리 말리고 샤워하고 여자들은 진짜 메이크업 하느라 시간 다 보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 에센스 패드를 진짜 패드충, <laughs> 패드충 에센스 패드를 얼굴에 올려놓고 약간 많이 뜨는 부위에 올려놓는 편입니다. 시카밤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의 문제를 해결해주는데 탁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남은 에센스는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막 머리를 말려요. 아, 머리를 막 말린 다음에 머리가 다 말, 머리 말리고 나서 그다음에 이 에센스 패드를 떼줄게요. 근데 이 에센스 패드가 너무 아까우니까 저는 이게 에센스 패드를 떼고 목에다가 붙여주거든요. 그럼 한 십 분만, 한 오 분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딘디디딘디. 아, 진짜 못생겼다. 그냥 오 분 지났다 치고 이렇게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굉장히 피부에 광채가 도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아까우니까 목에다 붙여야지. 요. 무슨 그 목에 붕, 그 붕대? 그 뭐라 그래, 깁스한 사람 같아. <laughs> 어쨌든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제가 이쪽은 밤에 어떻게 하고 자는지, 그리고 이쪽은 아침에 나갈 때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밤에 잘 때는 제가 진, 제가 첫 번째 마켓 제품이었던 이 밀크 오일을 <laughs> 반해가지고 마켓 진행하기 전에 마음에 안 들면 사용을 안 하는데 이거는 지금 거의 다 썼어요. 이거 진짜 이거 문의 많이 주셔가지고 마켓이 끝났는데 음, 그래서 한 번 더 마켓을 진행할 수 있는지 상의 중인데 어떻게 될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밀크 오일을 밤에는 건, 밤에는 더 건조하기 때문에 이 밀크 오일을 손에다가 좀 덜어서 이 센텔라 파우더, 이거는 진짜 드레싱 파우더, 센텔라 드레싱 파우더는 진짜 유명해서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어, 소금 커플의 그 소영님도 쓰시고 한아름 송이님도 쓰시고 많, 어, 많은 셀럽들이 쓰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약간 매끄럽게 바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오일이랑 섞어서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센텔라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를 이렇게 해서 그냥 아까 어디다 했죠? 이쪽에 한다 그랬죠? <laughs> 이쪽에다가 밤에는 이렇게 그냥 뿔긋뿔긋한 거 보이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발라주고 잡니다. 사실 전체적으로 발라줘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면 제가 밤에 어떻게, 밤에 하고 자는 이런 스킨케어 방법이었고요. 사실 진짜 별거 없는데 <laughs> 이렇게 피부결 방향도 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아침에 요새 하고 나가는 방법은 전에 영상, 제 전에 영상에도 한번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브이디엘 엑스퍼트 메탈 쿠션 파운데이션에다가 밀크오일을 떨어뜨리고 한 번 더, 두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짜주시고 이 다이소 똥퍼프로 섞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올려주면 지속력도 올라가고 광채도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깨를 해줍니다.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스킨케어 방법, 세안법부터 어, 밤에 어떻게 케어하는지, 아침에 어떻게 피부 화장을 하는지까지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지금까지 쑤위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